여러분, 저는 중학교 3학년 때까지만 해도 늘 자살을 생각했습니다. 항상 자살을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정말 계시다면 내 다리 고쳐달라. 나를 이 불치병의 재앙과 저주로부터 건져달라고 막 울부짖기 시작했어요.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났는데도 아무런 변화가 없었어요. 10월 3일에는 아침부터 목숨을 걸고 울부짖었어요. 내 다리 고쳐달라고. 근데 저녁이 되고 이렇게 껌껌해졌는데 아무런 변화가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결론을 내리기를 하나님도 나를 버리신 게 틀림없다. 어쩌다 재수없게 태어난 인생, 안 태어났으면 더 좋았을 인생, 하나님 나를 버리셨다 생각하니까 너무 절망이 되었는데 기도거리 혼자 울고 있을 때 내 마음속에서 들려온 소리인지 환청으로 들었는지 모르겠어요. 직접 들었는지 음성을 들었습니다. 제 이름을 부르면서 용덕아, 어찌하여서 나를 바라보지 않고 너의 문제를 들여다보고 있느냐. 깜짝 놀라서 주위를 보니 아무도 없었어요. 이게 무슨 말이지? 이게 만약 하나님의 음성이라면 무슨 뜻일까? 내가 문제를 들여다보겠다는 건 알겠어요. 이 불치병, 병 고치는 거, 이거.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나를 바라보라. 하나님을 바라보는 게 뭘까? 깨달음이 왔어요. 하나님이, 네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냐. 어떤 하나님께 이 문제를 맡기라. 그래야 해결받는다. 하나님 어떤 분인지 생각하니까 생각하는 게 하나도 없었어요. 제가 세례는 받았지만은요, 친구들 뭐 다 받으니까 나도 덩달아서 받았지 뭐. 예, 성경을 한 번도 읽어본 적이 없었어요. 뭐 큰일 났어요. 이 병을 고치려면 하나님 어떤 분인지 알아야겠다. 홈으로 가져갔던 성경을 폈는데요. 와, 구약 성경 보니까 너무 두꺼워가지고요. 패스하고 신약 성경부터 읽기로 했습니다. 마태복음부터 읽어나가는데 성경을 읽어나가다가 문득 어떤 마음이 들었는지 나도 모르게요. 노트 한 권을 좀 구해달라고. 목발을 부러뜨리고 갔기 때문에 제가 화장실을 기어다닐 때입니다. 내가 그럴 수가 없으니까 어떤 분에게 소리쳐서 노트 한 권을 좀 구해달라고 해놓고는 예수님의 말씀을 직접 하신 말씀을 노트에 다 옮겨 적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노트에 옮겨 적는 가운데 놀라운 변화가 내 속에, 내 영혼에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난 그때가 내 인생의 주인이 난 줄 알았어요. 자살을 굉장히 가볍게 생각했습니다. 아버지 어머니가 내 인생의 주인인가 싶었는데 성경 속에서 놀라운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내 인생의 주인은 창조주 하나님이시고 그분 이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나를 그분의 나라에 그분의 마련하신 우리 인생의 본론 영원한 그 나라의 백성으로 자녀로 불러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성경 읽어나가는 가운데 오늘 아까 우리 읽었던 로마서 8장 28절에 읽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이 성경 구절을 읽는 순간요, 난데 그랬어요. 사실은 그 전까지만 해도 하나님 그러면 두려웠어요. 무서운 하나님이었어요. 11조 떼먹지 말라고. 11조 몇 배로 병원에 갖다 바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기독교의 하나님은 너 걸리기만 해봐라 하면서 쌍안경, 망원경, 막 CCTV로 나를 24시간 감시하는 그런 무서운 하나님인 줄 알았는데 예수님의 말씀을 옮겨 적는 가운데 만난 하나님은 그게 전혀 아니었어요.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통해서 합력하여서 선, 영어 성경에 보니까 good, 유익, 좋은 것이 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이게 진짜냐고. 이게 사실이고 여기 나오는 이 하나님이 예수께서 말씀하신 내 하늘 아버지, 그 하나님이라면 내가 이 하나님을 붙잡겠다고, 이 하나님께 내 인생을 걸겠다고 소리쳤어요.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저도 모르게 무릎을 꿇었어요. 퉁퉁 부은 밤이면 통증이 몰려올 때 되면 이불을 뒤집어서 꿇었던 그 무릎을 꿇고는 두 손을 높이 들고 저도 모르게 이렇게 고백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 나는 내 출생 배경이 마음에 안 듭니다. 엄마는 살았는지 죽었는지 모르고 집안 꼴은 엉망이고 부모와 같이 못 살고 이렇게 혼자서 살고 난 너무 싫습니다. 이해 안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 나를 미혼모의 자식으로, 첩의 자식으로 태어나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그래서 내 이해는 안 되고 현실적인 고통이지만은 이것을 통해서 내게 반드시 합력해서 선이 되겠다 하시니까 막 믿습니다. 그랬어요. 하나님, 나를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지금도 가난한 것이 마음에 안 드는데 그러나 하나님, 이 모든 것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그랬어요. 지금 가난한 것도 감사합니다. 내 마음에 안 들지만은 이 일을 통해서 내 인생에 반드시 선을 이루실 것을 내가 믿습니다. 그랬어요. 하나님, 나는 내가 너무 싫습니다. 사내 자식이 사내답지 못하고 늘 이렇게 질릴 자고 용기도 없고 패기도 없는 내가 너무 싫은데요. 그러나 하나님, 나를 이렇게 만들어 주신 것을 일단 감사합니다. 그랬어요. 이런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선을 이루실 것을 내가 믿습니다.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퉁퉁 부은 다리를 만졌어요. 여전히 아무런 변화가 없는 다리를 만지면서 이렇게 고백했어요. 하나님, 내게 불치병 류마티스 관절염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거 낫고 싶어서 지금 올라와서 간절히 기도하는 중인데 이 병을 고쳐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저도 모르게, 그런데 하나님, 병을 안 고쳐주셔도 감사합니다. 그랬어요. 내가 낫기를 간절히 바라지만 얘야, 그대로 있는 게 너에게 훨씬 유익이란다. 그렇다면 그것도 감사합니다. 그랬어요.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내 인생에 하나님을 향해서 뭘 해결해달라고 부탁할 기도 제목이 사라진 거예요. 10월 3일 개천절, 내 인생의 하늘이 열린 날이군요. 일주일 동안 어떻게 보냈는지 기억나는 것은 눈물과 통곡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목발로 없이 제가 기어다닐 때인데 제가 오살리 금식기도원 참나무 숲 한가운데 이렇게 서 있는 거예요. 끝난 인생의 그 사건이 내 반전의 기적이 이건 시작에 불과했어요. 수많은 기도의 응답, 기적이 이어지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저는 공대생입니다. 건축을 전공했습니다. 근데 대학 3학년 2학기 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25 나이에 새로운 진로를 결정해야 된다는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때 저에게 주셨던 성경 말씀이 달란트 비유, 예수님의 달란트 비유였습니다. 아, 아직도 멀쩡한 우리의 육신, 이것도 하나님 우리에게 맡겨진 재산이다. 그거 적었습니다. 두 다리, 두 팔, 두 눈 더 적으라는 거예요. 뭐지? 아, 천성적으로 타고난 우리의 성격, 기질, 이것도 하나님 우리에게 맡겨진 재산이다. 그 A4 용지를 높이 들고 무릎을 꿇고 뜨거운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 여기에 적은 이 모든 것을 다 쏟아부어서 하나님과 이웃을 위해서 기쁨이 되는, 유익이 되는 일을 하고 싶습니다. 내가 그 길을 보여달라고 했을 때 눈앞에 환상으로 제가 못 보여드리는 걸 양해를 구합니다. 이렇게 손으로 그린 성가 악보가 환상으로 보여줬어요. 처음에는 너무 기가 찼어요. 그런데 제가 무릎을 쳤습니다. 느닷없는 게 아니라 사실은 그동안 틈틈이 조금 조금씩 해왔던 일이었어요. 근데 그걸 사명으로 생각해 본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어요. 근데 제가 무릎을 쳤던 거는 그 A4 용지에 적었던 그 모든 내 재능, 성격, 기질까지 다 포함해서 쏟아부어서 할 수 있는 바로 그 일이었어요. 건축 공부를 내려놓고 그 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지도 교수님이 미쳤느냐 그랬어요. 제가 생각할 때 미쳤던 것 같아요. 근데 이 손으로 그린 성가악보는 굉장히 정밀한 작업입니다. 이 악보를 복사해서 쓰다가 제가 손으로 그렸던 성가악보를 축소를 해가지고 A4 용지에 4곡을 앉힌 부도로 해서 책을 펴내게 되었습니다. 그 책이 찬미예수 160복짜리가 제일 처음에 나왔어요. 마스터 인쇄를 해가지고 찬미예수 200이 나오고 300이 나왔을 때 대구 경북 지역에 퍼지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찬미예수 300 다음에 400이 나왔을 때 전 한국교회에 이 책이 가져가는 것이 없을 만큼 어마어마하게 많이 만들어졌어요. 찬미예수 500 다음에 찬미예수 1000이 나왔을 때는요, 뻥을 좀 보탭니다. 전 세계 <laughs> 한국인이 가서 세운 교회에 이 책이 가지 않은 곳이 없을 만큼 엄청나게 많이 만들어졌어요. 여러분, 찬미예수 1500은 단일 그 한 종류만 최소 100만 부가 만들어졌어요. 여러분, 100만 부 그러면 여러분 감이 안 오시지만은 전 세계를 통틀어서 이 땅에 누가 태어나가지고 책을 냈는데 100만 부가 나갔다. 이건 기적의 인생입니다.
저는 공대생이고 음악을 공부해 본 적이 단 한 번도 없고 정직하게 말씀드립니다. 지금도 작곡 이론을 모릅니다. 지금도 작곡 이론을 모르고 그때는 말할 것도 없었어요. 기타 코드 이제 세 개 겨우 띵땅거리고 배울 그때 그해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가사와 멜로디가 동시에 쏟아졌어요. 떠듬거리면서 내 수준에 맞춰서 받아 적은 게 낮엔 해처럼 밤엔 달처럼 일어나 걸어라. 아까 여러분 부르셨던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가서 제자 삼으라. 이 노래가 그 해 만들어졌어요. 그 해. 예. 여러분, 제가 음악 이론을 공부해보지 못했으니까 노래가 유치하기 짝이 없어요. 예. 그런데 이게 합력해서 선이 되었어요. 누구나 부르기 쉬운 노래가 되어버렸어요. 나의 등 뒤에서 이런 거는 뭐 할배들도 <laughs> 한 2절쯤 되면 다 따라합니다. 그 중에 가장 많이 불려진 노래가 낮엔 해처럼 밤엔 달처럼. 근데 이 노래는요, 찬송가에 절대로 못 들어갑니다. 앞으로. 아무리 유명해져도. 이유가요, 음악성 부족. <laughs> 음악 수준 미달이에요. 음악 전문가들의 기준으로는 이거는 수준 미달에, 예, 너무나 저급한 노래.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노래를 들어서 쓰기 시작하시는데 10년 넘는 세월 동안 한국 기독교인 성도들이 가장 애창하는 복음성가 1위였어요.
아멘.
기타 코드 3개 띵땅거리는 그때 내가 눈물로 받아 적은 노래들이니 어디 가서 작곡가란 명함도 못 내밀고 이 일을 행하신 분은 하나님이라고 고백하지 않을 도리가 없게 되었어요.
아멘.
여러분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제가 대구 촌놈이요. 졸지 유명하게 되었어요. 떴어요. <laughs> 낮에처럼 나의 등 뒤에서가 막 불리지기 시작하니까 이 작곡가가 작사자가 누구냐, 찬미예수 악보집이 막 한국 교회를 뒤덮기 시작했어요. 유명하게 되고, 저는 제가 인도하던 목요 찬양에 그 집회는요, 막 어마어마한 큰 규모가 돼가지고 그 입취 없이 들어찬 많은 젊은이들이 2시간 동안 주님을 뜨겁게 노래하는 그 찬양 집회 지금 5년째 인도자였어요. 전국을 다니면서 음악 선교단을 이끌고 집회하고 간증하고, 제가 손으로 펴냈던 월간지는 그때 10만 부가 넘게 나오고, 이 찬미예수 악보집은 대구에서 인쇄소가 감당이 안 돼서 서울에서 제일 큰 인쇄소로 올라와서 윤전기로 앞뒤로 동시로 인쇄돼 나오는, 소위 말해서 저는 떴습니다. 전국을 다니면서 기적의 하나님, 그 인간 쓰레기 같은 찌질 인생을 이렇게 들어쓰시는 기적의 하나님, 내 불치병을 고쳐주시는 기적의 하나님, 수많은 기도 응답의 하나님, 기적의 하나님을 찬양하고 다녔는데 5년째였어요. 목소리가 안 나오는 거야, 갑자기. 목요 찬양을 인도해야 되는데 병원에 갔더니 성대결절이라는 성대 물혹이 생겼어요. 수술하면 나는다 해가지고 있죠. 서울의 한강성심병원 강남에 있는 성대수술 유명한 곳에 올라와가지고 진료를 받고 수술을 앞두고 있는데 제가 너무 억울해요. 내가 믿는 하나님 어떤 하나님인데.
간절히 기도하고는 내 스스로 안수를 했습니다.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 물혹이 사라질지어다. 수술하려고 목구멍을 들여다봤는데 물혹이 사라지고 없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기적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성대는 너무 깨끗해요. 아무 문제가 없는데 여전히 말을 못하는 기적이었어요. 여전히 목소리가 안 나요. 그리고 사람이 귀가 들리는데 말을 못하면 사람이 미칩니다. 갑자기 말을 못하고 그렇게 많은 사람이 기도하는데도 목을 회복시켜주지 않는 하나님, 나를 이 골짜기에 버려놓고 덮어놓고 외면하시고 돌아보지 않는 하나님에 대해서 원망했어요. 그런데 하나님, 이 모든 것을 인해서 감사합니다. 이 병을 고쳐주셔도 감사하지만 안 고쳐주셔도 감사합니다. 내 진심으로, 내 진심으로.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그 극한의 상황에서 내가 진심으로 감사할 수 있다는 것. 맹목적인 게 아니라 로마서 8장 28절에 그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이 상황들을 통해서 합력해서 선을 이루실 걸 틀림없이 믿음. 5달란트 받았던 사람이 5달란트 남겨서 받은 칭찬 상급이나 딸랑 2개, 2달란트 받던 사람이 2개를 남겨서 가지고 와서 받은 칭찬과 상급이나 똑같다는 것을 깨워주셨어요. 네가 유명해지고 책이 많이 팔리고 하는 것은 아무것도 아니야. 오히려 너는 이 땅에서 너무 많은 칭찬과 상급을 받았기 때문에 하늘나라 가면 칭찬과 상급이 없을 수도 있다고 경고해 주셨어요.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할 수 있는 인생. 가장 내 인생의 모든 것을 다 잃은 그 자리에서도 천하태평으로 강물 같은 평화가 내 속에 흐를 수 있는 그 기적이, 그걸 되찾았어요. 그리고 그날부터 행복한 벙어리로 살기 시작했습니다. 행복한 벙어리로. 하나님 한 번도 나를, 볼륨만 조금 올려주실래요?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언제나 공평과 은혜로, 언제나 공평과 은혜로 나를 지키셨네. 나를 지키셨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이후로도 영원토록 지키시리라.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하나님 어디서 뭐 하시냐고 소리 지를 때요, 히브리서 13장 5절 말씀을 주셨어요. 나는 너를 결단코 버리지 않고 절대로 떠나지 않는다. 예, 예수님 마지막 유언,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하겠다. 이 노래가 후렴이 되었습니다. 지나온 모든 세월들,
지나온 모든 세월들
돌아보아도
돌아보아도 그 어느 것 하나 주의 손길 안 미친 것 전혀 없네.
안 미친 거 전혀 없네. 오 신실하신 주님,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셔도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나를 지키시리라. 이후로도 영원토록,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아멘, 아멘. 저희 딸이 초등학교 2학년 때였어요. 학교 갔다 오더니 칠판의 글씨가 희미하게 보인다는 거예요. 근데 10분 후면 시력이 되돌아온다는 거예요. 아이를 데리고 대전에는 큰 종합병원으로 가서 머리 MRI 사진을 찍었는데 청천벽력과 같은 소식을 전해듣게 되었습니다. 뇌종양이라는 거예요. 암덩어리가 벌써 이만큼 커졌어요. 더욱 기가 찬 것은 시신경 바로 뒤쪽에 이 실시간을 지금 자라고 있는 중이에요. 시신경을 누르니까 시력에 이제 문제가 온 거죠. 근데 너무 복잡한 거 깊이 있으니까 수술이 불가능하다. 지금은 안 돼요. <laughs> 지금은 안 돼요, 하나님. 우리에게 시간을 더 주세요 하고 소리 질렀는데 그 기도를 들으셨어요. 그런데요, 놀랍게도 그것밖에 안 했지만 그날 이후로 시력에도 아무 문제가 없고, 예, 종양이 조금도 자라지 않고 너무 건강하게 무럭무럭 잘 자랐습니다. 중학교 2학년이 꽃다운 나이 16살이 됐어요. 한 달 반 만에 의식을 잃고 서울 세브란스 병원 중환자실에 들어가 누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어떤 결과를 주셔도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최고의 선인 것을 믿습니다. 죽은 이도 살리는 하나님께서 우리 아이를 회복시켜 주실 수도 있고, 우리가 아무리 금식기도하고 전국적으로 수십만 명이 연쇄 금식기도해도 하나님이 이미 작정하신, 데려가는 작정하신다면 우리의 기도가 다 허사가 될 것을 내가 압니다. 하나님 뜻대로 하옵소서. 두 달째가 되었는데 제주도에 있는 목사님 사모님부터 연락이 있어요. 최 간사님 마음의 준비를 하세요. 오늘이나 내일쯤 하나님이 최 간사님 딸 로아를 불러 올리실 거라는 거예요. 이유를 물었더니 그날 아침에 새벽에 우리 딸 이름을 부르면서 사모님이 기도하시는데 환상을 보여주셨어요. 하늘로 올려진 사닥다리를 우리 딸아이가 타고 올라가는데 그 위에 넓은 꽃밭이 펼쳐져 있고 예수님을 비롯한 수많은 군중들이 환영을 나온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아니나 다를까 그 다음날 점심 정식 면회 시간이 아닌데 중환자실에서 연락이 왔어요. 최로아 환자 보호자 들어오세요. 마지막 인사를 하는 거예요. 그래 불려 들어가서 보통 20, 30분 상황이 종료가 되는데 딸아이의 손을 붙잡고는 2시간 넘게 있었습니다. 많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딸아, 의시를 읽고 알아듣는지 못 알아듣는지 모르지만 너로 인해서 참 행복했다 이야기하고, 부모로서 잘못한 것에 대해서 용서를 빌고, 그 다음 우리가 같이 고백했던, 늘 고백했던 사도신경 단어 하나하나를 풀어가면서 우리는 우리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을 믿습니다. 아멘. 나중에 저 마지막에 우리는 몸의 부활을 믿습니다. 우리는 영생을 믿습니다. 그 손을 붙잡고는요, 두 줄짜리 주님여 이 손을 꼭 잡고 가소서 그 노래를 하염없이 불렀어요. 2시간쯤 지났을 때 심장이 서서히 꺼져갈 때 우리가 막 손을 흔들었습니다. 로아야, 먼저 가서 기다려라. 엄마 아빠 곧 따라갈게. 너를 키우는 16년 세월이 순식간에 지나가. 그러니 우리 남은 삶도 순식간에 지나갈 거예요. 이별 끝났습니다. 마지막 이제 우리 딸아이의 육신을 흙으로 돌려보내는 마지막 예배, 제가 제안을 했습니다. 여러분, 감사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 딸아이를 일찍 데려가셔서 감사합니다. 그건 아니고 이 아이로 인해서 우리가 16년 동안 얼마나 행복했던가. 이 아이로 인해서 우리가 누렸던 수많은 복, 수많은 기쁨, 부모로서 아이를 키우면서 누렸던 수많은 감격, 탄성, 비명, 거기에 모였던 모든 사람들이 16년째 제가 딸아이를 주인공으로 한 로안의 집의 독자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아이로 인해서 울고 웃었던 16년에 대해서 감사했습니다. 여러분, 내 생명과 같은 내 딸아이를 16살 꽃다운 나이에 데려가신 그날에도 제가 이 노래를 진심으로 불렀습니다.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지난 세월 돌아보니 실망시킨 적 없으셨습니다.
지나놓고 보니 어느 것 하나도 주의 손길을 미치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지금 이 상황은 내가 이해가 안 되고 도저히 받아들이기 어려운 이 상황이지만 이것이 우리 모두에게 훗날 돌아보면 반드시 이것이 선이 되었을 줄 믿습니다. 그날에도 하나님 원망하지 않고 이 노래가 저희 노래가 되었고, 지금 9년이 됐습니다. 만 9년이 지났는데 대학교 졸업한 나이인데 지금도 그 딸아이에 대한 그리움 사무치지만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또 다른 소망, 부활과 그 다음에 이어지는 재회, 우리에게 주신 이 약속을 붙잡고 감사함으로 6월 11일이 딸아이 보낸 날이니까 얼마 전이었습니다. 예. 지금도 이 노래가 저희 노래고, 그리고 마지막 우리 20년 형님들이십니다. <laughs> 여러 형님들만큼 제가 더 살고 아직 허리가 꼬부라서 벌벌 떨 때도 이 노래가 저의 간증이요 저희 고백이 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딸아이를 생각하면서 이 노래를 부릅니다. 예, 가사를 한번 잘 들어보십시오.
우리 이 땅에 몸으로 태어나 무엇을 하다가 무엇을 남기냐. 우리의 인생을 누가 대신 살아주나. 너와 내가 만남으로 주 앞에 설 때에 우리 무엇으로 주님께 드리랴. 혹은 긴 인생, 어떤 짧은 인생, 그러나 누구도 영원히 살 수 없네.
천국이 없다면 인생이란 허무한 것, 너와 내가 영원으로 만날 수 없다면 우리 이별을 어떻게 견디냐. 안에서 영원한 생명 얻어 언젠가 또다시 만날 수 있기에 우리 헤어져도 슬프지 않을 수 있어. 너와 내가 영원으로 또다시 만나세. 그때까지 함께 계시리라. 주님 우리 위해 함께 계시리라.
아멘, 아멘. 예수 믿는 우리는 감사의 전문가들입니다. 어떤 극한 상황에서도 절망하지 않고, 심지어 내가 저질렀던 치명적인 죄, 치명적인 실수, 그것 때문에 만신창이가 되고 지옥 같은 바닥에 떨어졌다 할지라도 로마서 8장 28절에 그 하나님 붙잡고 다시 일어서, 심지어 죽음 앞에서도, 죽음조차도 우리가 사모하는 이 복을 우리가 받은 우리입니다. 예, 다시 땅에서 못 만날지 모르겠습니다. 그 나라에서 꼭 만납시다.
아멘.
강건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아멘.